안녕하세요, 리움세라믹입니다. 이번 시공 현장은 목동 이 단지입니다. 현관은 복도 형태로 분리하여 주방 쪽과 현관을 복도 형태로 꾸며봤습니다. 중문은 모루 유리를 사용하여 여닫이로 사용하였고, 실내에 들어와서 상부의 개방감과 하부 수납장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조명은 삼 인치 매립등으로 하였고, 조도 조절을 하기 위해 한 개씩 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문틀은 구 밀리미터 문선과 따뜻한 원목 느낌의 색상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주방 또한 상부장 하부에 티 파이브 간접 등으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대면 형태의 주방은 추가 설비 등으로 비용적인 면이나 좁은 공간 활용적인 면에서 떨어져 복도 형태로 배열해 보았습니다. 욕실은 육백각 포세린 타일을 졸리컷 작업으로 벽선반과 젠다이를 길게 배치하고 파티션 또한 모루 유리로 시공하였습니다. 수전은 에뜨르노 E 세븐 천일 번으로 시공했습니다. 안방에 포켓식으로 좁은 공간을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해 드레스룸을 꾸며봤습니다. 항상 그렇듯 부족한 예산으로 좀 더 다양한 연출을 해서 더 예쁘게 해드리고 싶었지만 아쉬움은 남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리움세라믹이었습니다.